하나님께로 가는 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9장을 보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그리스도고 대제사장이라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대제사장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대제사장이라는 게 이제 우리를 도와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를 도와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분인데, 예수님 무슨 대제사장이냐? 그래서 이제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다 라는 말씀을 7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8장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8장 한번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8장부터 좀 새로운 대제사장의 그 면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대제사장은 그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는 이다. 여러분, 제사장은 당연히 섬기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가 성소잖아요. 성소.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말씀하는 게 8장, 9장, 계속해서 10장 이어집니다. 이 내용들이 뭐냐면 구약의 그 성소, 구약의 제사, 이런 것들이 하나의 예표였고, 이제 이것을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주셔가지고 새 언약의 대제사장, 새로운 성소에서 섬기는 대제사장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이 말씀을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본 본문의 말씀에는 이 새 언약을 이미 예레미야 34장에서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그게 8장 8절부터 12절까지 쭉 나오지 않습니까? 주된 내용이 뭐냐? 이제 새로운 언약을 맺겠다. 여러분 8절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로운 언약을 맺으리라 그랬습니다. 새로운 언약. 그럼 과거의 언약도 있고 구 언약도 있고 새 언약도 있는데, 새 언약의 핵심은 뭐냐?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 10절 맨 끝에 보시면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로마서 5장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이루시는 거죠. 그러면서 12절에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 새 언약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완벽한 화평이 시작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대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새 언약입니다.
그러면 구언약에 있던 그 옛날 언약에 있던 성소의 모습이 무엇이냐, 이걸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이게 새로운 언약을 향해서 가는 길인데 이 구언약에 은혜의 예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이제 여러분 9장을 보시면 1절 보세요. 첫 언약, 옛 언약이죠. 첫 언약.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주신 언약은 새 언약이고 예수님은 새 언약의 대제사장인데 첫 언약, 구약 시대에 주셨던 율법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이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만들지 않습니까? 물론 다윗을 통해서 성전을 짓죠. 근데 이 성막에 있는 것, 그 예표가 첫 언약에 나타난 성소인데 그 성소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새 언약에 대한 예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읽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성소는 구약에 나타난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모세를 통해 주신 성소 있지 않습니까? 이 성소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성소와 지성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휘장이 갈려 커튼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 이 커튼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길이 열리는데 이 성소는 제사장들이 항상 이 안에서 섬겼어요. 그래서 진설병이 있고 금촛대가 있고 금향단이 있고 이 지성소는 커튼에 가려져 있어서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1년에 한 번만 자기를 위해서 제사하고 백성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피를 가지고 1년에 한 번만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언약궤가 있는데 언약궤 뚜껑을 우리가 속죄소라고 그러거든요. 언약궤 뚜껑. 이게 이제 금으로 되어 있고 그룹, 천사들이 이렇게 딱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거기다 피를 뿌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여기에는 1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을 텐데 내용이 뭐냐 이겁니다. 여기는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가는데 근데 옛 언약에도 어떤 예표가 있었냐면 우리 죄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죄 용서함을 받을 것이라는 예표가 이 지성소에 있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요? 못 나아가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이 대제사장, 자기 자신을 드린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릴 것이다 라는 예표가 옛 성소의 말씀, 첫 언약에 기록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자, 이제 보겠습니다.
1절 언약에 섬기는 예법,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었습니다. 예배한 첫 장막이 있다. 첫 장막이라는 게 이겁니다. 여러분, 성소, 지성소가 아니라 성소. 자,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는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둘째 휘장, 처음에 이제 성전 들어갈 때 있는 성소 들어갈 때는 휘장 말고 지성소 들어가기 위한 그 휘장 말하는 거죠. 둘째 휘장 뒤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 그러니까 언약궤를 덮는 뚜껑을 속죄소라고 그랬어요. 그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 천사 모양을 한, 날개를 탁 피고 있는 천사 모양을 하고 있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체루빔의 그룹은 천사를 일컫습니다. 이것들에 관하여 이제 낱낱이 말할 수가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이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하고, 그러니까 첫 장막에는 항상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을 해요. 근데 이 성막 자체가 하나님께는 함부로 못 온다, 이런 메시지가 항상 있었습니다. 제가 뭐 일일이 다 저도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예를 들면 여러분 성막은요 네 겹으로 되어 있었어요. 이 천 자체가. 그래서 겉으로 보면 이제 이 환한 낮에도 속에 들어가면 깜깜해요. 못 들어가요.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이 섬기는 예식을 하는데 첫 장막에는 항상 들어갔어요. 그러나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한다. 이건 피를 갖고만 들어갈 수 있다. 예수에 대한 예표라는 거죠. 못 들어가는데 그러나 자기를 먼저 용서하고 백성을 위해서 들어가면 하나님이 봐준다. 이게 예수에 대한 예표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막혀 있다는 게 성막의 예표인데, 또한 이 성막은 무엇을 예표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라는 것에 대한 예표라는 말씀이에요. 자, 성령이 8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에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다. 아직 길이 있기는 있는데 뭔지는 몰라요. 아직 막혀 있어요. 이게 첫 장막, 구약의 예법, 구약의 율법, 첫 언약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길이 열릴 것이다. 그러나 너네는 못 간다. 이겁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 제사, 섬기는 자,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구약의 제사 드리는 그 피로 우리가 죄 용서하는 받는 거 아닙니다. 그건 예표입니다. 예표. 그래서 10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구약의 성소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우리에게 잠깐 보류하면서 그 죄사함의 완전한 제사를 드릴 것들에 대한 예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율법이라는 게 우리가 로마서 3장 24절에도 보지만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랬어요. 이 제사를 드리면서 이 성소에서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는 이것을 보면서 백성들은 항상 무엇을 깨달았냐면, 아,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 갈 수 없는 죄인이구나. 이걸 깨달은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구나. 또 죄를 짓는구나. 또 제사를 드려야 되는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 이것은 한계를 가진 것이지만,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율법이 없이는 죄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인임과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실제 양을 잡고 뭐 성소를 만들어 놓고 그런 일은 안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가 본래 절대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로구나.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밖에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율법의 예표를 보여주셨죠. 길이 열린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은 동시에 우리 죄를 깨달으면서도 뭐라고 그랬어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된다 그랬습니다. 아, 예수님이 오셔야 되겠구나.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겠구나. 예수님이 없이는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겠구나. 이게 지금 첫 장막에 나타난 예표입니다. 첫 성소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이 성소는 오늘까지, 그러니까 이 당시에 구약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가 오셔야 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이제 우리는 죄를 깨닫고 이러한 대제사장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게 감사한 거죠. 기도할 수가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너네 힘으로 못 나가는데 예수 붙들고는 갈 수 있다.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이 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여러분, 이 은혜의 보좌가 원래 지성소에 있는 속죄소를 가리키는 거예요. 시은소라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오늘도 예수 피를 보시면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의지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술도 해야 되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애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날마다 연약한 거, 그게 우리입니다. 아이고, 나 같은 게 아니요. 예수님 붙들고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붙들고 오늘도 담대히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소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께 갈 수 없는 자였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는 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감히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할 수 있고 하나님 도와주세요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습니까? 끊임없이 죄가 우리 속에서 솟아나고 연약함이 우리를 붙잡아 참 스스로 낭망하며 좌절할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휘장 뒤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속죄소, 그 은혜 보좌 앞에 길을 예수 안에서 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예수님 바라보고 오늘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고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인생길에 투성이로 우리 앞에 있는데, 하나님, 그럴 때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보좌 앞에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 거기 계신데 그 주님 붙들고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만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